시편 십육 편에 다윗이 어디로 피했다고요? 주께로 피하였도다. 주께로 피하였도다. 주님께로 피하였도다. 오늘 시편 십육 편 일 절 하나님이시여 나를 보호해 주소서. 내가 주께로 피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어떤 마음이, 울적한 마음이 들 때, 서운한 마음이 들 때, 억울한 마음이 들 때, 인생이 뭔고, 어, 인생이 뭐길래 이런 마음이 들 때 내가 누구께로 피한다고요? 하나님께로 피하나이다. 주님, 지금 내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해요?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주께로 피하나이다. 할렐루야. 예, 재산이 없는 것도 참을 수 있겠고, 멸시받는 것도 참을 수 있겠고, 가난한 것도 참을 수 있겠고, 무명한 것도 참을 수 있겠는데, 예? 어때요? 우울증을 참아요, 못 참아요? 못 참아. 외로움을 참아요, 못 참아요? 못 참아. 우리 최금진 권사님은 외로움이 없대요. 나는 외로움 같은 것을 모르고 살아. <laughs> 그런 거 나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laughs> 순옥자매님이나 나 같은 사람은 외로움이 많아요. 순옥자매님 외로움 많지요?
복에 겨워서 그래요.
아, 복에 겨워서. <laughs> 부-, 맞아요.
복에 겨워요.
복에 겨워서. 북한에 갖다 놓으면 지금 산이라고 바쁠 텐데 <laughs> 산에 가서 지금 나물이라도 끊어오고 그래야 되는데 자기 뭐가 외로워.
뭐가 외로워요?
<laughs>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돈도 있고 머리 피할 비 피할 저기 집도 있고, 그쵸?
자식들 너무
차도 있고 자식도 있고 부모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laughs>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laughs> 그런데 그 배부른 사람들이 이 땅에 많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권사님처럼 배불렀구만? 배따지가 뜬뜬하구만? <laughs> 그렇게 하면 전도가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될 사람도 있을 거예요. <laughs> 안 될 사람도 있을 것이고 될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들은 피할 데가 없어요. 평생 누구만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자신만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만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이어령 교수가 칠 년 전에 인터뷰를 했답니다. 인터뷰를 하는데 당신은 성공한 인생입니까?
실패한 인생입니까? 하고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나는 실패한 인생입니다. 어머, 교수이고 장관도 했고 교육부 장관도 했고 어? 인문학자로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런 인물인데도 불구하고 어?
난
어떻게 해서 당신이 실패했다고 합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는 나만 바라보고 살아왔기 때문에, 나만 바라보고, 그 내 옆에 친구가 한 명도 없대요. 함께 동행하는 자가 없대요. 아내가 없냐? 아니, 아내도 있었고 자녀들도 있었죠. 자녀도 있고. 많은 유명세를 탔죠, 그분이. 나는 나와 함께 할 정말 마음을 나눌 동역자가 없었다. 친구가 한 명도 없었대요. 여기까지 달려오느라고 숨 쉴 틈 없이 자기 인생을 달려왔답니다. 그래서 가족하고 아내하고도 나눌 아름다운 시간, 자녀들하고 나눌 아름다운 시간도 다 어, 껍데기만 있었지 실제로 자기는 사랑하지 못했다고 그러죠.
그냥 올라갈 생각만 하고 있었죠.
그렇죠. 예. 어, 우리 이제 권사님 이제 돗자리 깔아도 되겠어요. <laughs> 뭐 이어령 교수보다 더, 더 나으신 거야. 지혜로운 거야. 그거를 평생을 그렇게 살았답니다. 평생을. 그렇게 해서 아내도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 못했고 자식들도 뜨겁게 사랑하지 못했다. 나는 사랑의 결핍증이 환자입니다. 나는 사랑의 결핍증 환자입니다. 그런 말을 해요. 사랑의 결핍증. 사랑의 결핍증. 세상적으로는 인정받았는지 모르는데 자기 자신이나 아내나 자녀들한테는 어때요? 사람들한테는 진정 인간적으로 어떻게 해요? 인정을 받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이 안
실력적으로는, 어, 실력적으로는 인정받았는지 모르지만 인간의 그 휴머니즘, 하나님이 넣어놓으신 그 아름다운 그 사랑에 대해서는 나는 부족한 자. 나는 사랑의 결핍증을 겪고 있는 나는 환자에 불과했습니다. 응? 환자에 불과했대요. 환자. 우리 구교만 형제님이 뭐에 배고파요? 사랑에 배고파요. <laughs> 사랑하게 해줘요. <laughs> 사랑하게 해줘요.
강봉순이가 구경하면 애롭다.
<laughs> 그, 그,
멧돼지가 불어서 무슨 애로우냐 이러니. 아유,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말았어.
그래.
누구한테 피해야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자기는 피할 줄을 몰랐어. 왜요? 하나님을 이 사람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나중에서야 이제 다 늙음하게 이제 딸 때문에 믿게 됐지만 그 믿기 전에 자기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숨차게 달려왔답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을 뒤를 돌아보니까 어때요? 따뜻한 사랑이 내 안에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래서 나는 사랑의 결핍증을 앓는 환자요. 내 인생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동역자가 없었대요. 자기와 함께할 그런 동역자, 마음을 나눌 만한 동역자가 한 명도 없었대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어제 그 인터뷰를 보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아, 그래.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때요? 함께할 동역자가 없다는 것처럼 슬픈 일이 없죠. 외로운 일이 없죠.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참 우리 순옥 자매님이 참 대단하시다. 내가 외로운지를 어떻게 알고, 어? 목사님 외롭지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 <laughs> 외로워요. 외로워 죽겠어요. <laughs> 그래. 이 외로움, 이 외로움, 외로움이 아마 우리 인생이 그 타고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타고난 것 같아. 외로움이라는 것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도 누구랑 있어요?
엄마랑
엄마랑 있는데 그 엄마 뱃속에는 혼자 있어. 그죠? 나올 때도 어떻게 해요? 둘이 나와요? 혼자 나와요?
혼자 나와야지.
혼자 나와야 돼. 아마 그런 선천적인 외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외로움을 채워주실 분은 누구시라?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 주님밖에 없어. 우리 주님 안에는 기쁨이 있도다. 그분은 나와 영원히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나는 너희의 친구시라 그랬어요. 내가 지금 함께 나눌 사람들이 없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우리 아내도 있고 우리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하, 뜨겁게 사랑하지는 못해도 그래도 어, 여기까지 어, 뒷바라지 해준 내 아내도 있고 또 우리 함께 해주는 우리 최 집사님도 있고, 와, 우리 최 권사님 십육 년 동안 나와 함께 했다. 십육 년 동안. 십육 년. 우리 최 권사, 최금진 권사님 십육 년. 그리고 엊그저께 우리 순옥자매가 돌아왔대. 와, 외롭지요? 하고 돌아왔다. <laughs> 외로워요. <laughs> 이제는 내가 당신을 외롭지 않게 해줄게요 하고 돌아오신 우리 순옥자매님. 전 세계 모든 교회를 다 섭렵하고 어, 고독의 중북교회 사십억짜리 되는 교회에서도 나와서 이 조그만 교회로 오셨다. <laughs> 박 목사를 불쌍히 생각해서. 예. 그런 생각을 내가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행복하, 제일 행복하신데 뭐 불쌍해. 아니 우울증이 막 게다가 그랬대요.
그래서,
우울증도 안 왔대요. 그래서 참 먹고 살기 힘들, 힘들지 않으니까 울증이다, 뭐 오십경이다, 뭐다 그랬지.
예,
무슨 울증이냐고 내가 그랬더니, <laughs> 예, 무슨 울증이 내 스스로 그걸 깨우쳐야지.
예, 먹고 살기 힘들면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네, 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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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에휴,
이제 권사님 나와서 저 설교하세요. 이제 지금. <laughs> 다음 주부터 우리 권사님 모십니다.
다음에 모셔요.
예. 할렐루야.
목사님, 다음에 모셔요.
<laughs> 예. 어, 다음에 모시면 다음 주에 이제 이미 예약해놨어요.
아유,
다음 주에. 예, 우리 권사님 제일 좋아하는 찬양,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북한에는 우울증이 없답니다. 예, 북한에 우울증이 없대요.
그래요. 예.
먹고 사니라고 <laughs> 정신없어서 꽃제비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배부른 소리 없대요.
살기 바, 살기 바빠서.
<laughs> 우울증이 없답니다.
그래요.
그 비만 환자는 그 김정은이밖에 없대요. <laughs> 나머지는 다 비만 환자도 없고, 그, 그 당뇨 환자도 없고, 예, 우울증 환자도 없답니다.
아, 그게 솔직히,
북한은. <laughs> 그리고 북한 사람들이 탈북해갖고 한국에 와서 놀란 것이 배부르고 등 따신데 자살해서 죽으니까 도대체 이해할 수 없었답니다.
아,
이해가 안 되더랍니다. 굴, 북한은 굶어서 죽잖아요. 근데 남한에 왔는데 먹을 것도 있고 돌아다니면 어때요? 하루 떼거리 다 먹고 뭐, 뭐, 그런데도 자살해서 죽으니까 그거를 이해할 수 없었답니다.
웃기셔서 배가 터지게, 아유, 예.
그것은 우리 인간이 본질적으로 어때요? 피할 곳이 없었기 때문에. 피할 곳이 없었어요. 예. 우리 인생은 그릇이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그랬죠. 채울 수 없는 그릇이에요. 그 채울 수 없는 그릇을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시여 나를 보호해 주소서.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당신만이 나의 보호자십니다.
아멘.
밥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땅덩어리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내 자신도 아니고 내 친구도 아니고 누가 나의 보호자시라고? 하나님이 보호자시라. 하나님이 보호자시라. 우리가 태어날 때도 남의 손에 빌어서 태어나기도 했지만 산파에 의해서 태어났지만 죽을 때도 어때요? 같이 죽어요? 혼자 죽어요? 예?
혼자 누구야?
혼자 죽어. 혼자 그 내세의 길을 가야 돼. 그죠?
아저씨 마냥 미쳤냐 혼자 죽게?
응.
<laughs> 나란히 죽는다. 아이고 잘도 나란히 죽네.
그 길을, 내세의 길을 이제 그때 정말 내 영이 어때요? 내 몸에서 빠져나왔어. 그때 진짜 천사가 오든지 썬다싱이라고 하는 인도의 성자가 그 자기의 그 죽음을 그 봤는데 천국에 갔다 왔는데 천사들하고 성도들이 와서 자기를 이렇게 환영해 주더라는 거예요. 환영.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은 영혼들은 뭐가 와요? 마귀 새끼들 와서. 응?
자기 천사들이, 성도들이 와서 환영해 주더라는 거예요. 환영해 주더라. 우리의 피할 곳이요. 나의 보호자는 오로지 하나님 한 분이시라. 할렐루야. 예수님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십육 장 일 절에 어때요? 이 성경의 모든 내용이 어때요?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어요. 아브라함도 누가 보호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모세를 누가 보호하셨어요? 하나님이. 여기 오늘 다윗 왕도 하나님이 보호하셨어요. 샬로몬도, 솔로몬도 하나님이, 바울도 하나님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하나님이, 저희도 하나님이 보호하셨어요. 나를 보호하시는 유일한 분은 누구시라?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는 주께 피합니다. 할렐루야. 큰 일이든지 작은 일이든지 다 누구께로? 주께로. 다 같이 해봐요.
주께로.
주께로, 주께로, 주께로.
주께로.
수환이 또 이게 집에 가면 주께로, 주께로, 주께로. <laughs> 수환이 진짜 집에 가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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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주께로 피하나이다. 주께로 피합니다. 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자살한 사람들은, 우울증 환자들은 어때요? 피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피할 데가 없어. 하나님, 내 마음이 우울해요. 내 마음이 슬퍼요. 내 마음이 외로워요. 하고 우리는 고백할 때가 있잖아. 그쵸? 우리 최금진 권사님한테 고백하면 어떻게, 뭔 소리 듣겠어요? 이씨 백다시 소리하고 앉았어. 이래. <laughs> 뒤질래? 가서 이게 씨. 예? 백구멍, 복구멍이 다 차니까 이게 씨. <laughs> 가서 빌어먹어 가서. <laughs> 어, 그, 권사님한테 가면 우울증도 다 떠나. <laughs> 외로움도 다 떠나고. 외로움은 무슨 놈의 외로움이야. 예? 차 맞으려고. <laughs> 예? 피할 곳이 있다는 것이 은혜예요. 할렐루야.
아멘.
피할 곳이 있어요. 어떤 황후장사도 우리 권사님도 마지막 날은 어때요? 응? 주님 앞에 홀로 가야 돼. 그때 그 시간에 홀로 가야 돼. 그럼, 그럼 홀로 가야 돼.
홀로 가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자꾸 어, 컬럭컬럭컬럭 이제 기침 다 사라졌죠.
네.
할렐루야. 와, 와우. 그 많은 기침이 그것이 영적인 거라니까요.
나 병원 가지 말아야.
육적인 것이 아니요. 예, 아, 가지 마요. 가지 마, 가지 마. 육적인 게 아니라 영적인 것이 나를 이렇게 탁 잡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제가 그 간증했잖아요. 그 인천의 그 윤택한 목사님은 자기가 일주일 전에 먹은 해물탕이 체해 갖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일주일 먹은 전에 먹은 해물탕이 막 여기에 꽉 채워 있다고 하잖아요. 응? 아니 소화가 됐어도 진작에 다 소화가 됐지 뭘 체해 갖고 있어. 체해 갖고 있기는.
마귀가 그런 거야.
그렇죠. 마귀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가 저기 기도하시니까 금방 나가버렸지.
예, 나가버리죠. 발로 나가, 바로 그 시간에 나가버렸어요. 기도할 때 발가락 열 개 잡고 꼬집어 보니까 다 나가버렸어요. 바로 나가버렸어요. 그게 영적인 거예요. 육적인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우리의 거즘, 거즘 어때요? 거즘. 내가 봤을 때는 구십오 퍼센트는 우리에게 오는 모든 스트레스와 모든 병마들은 다 어때요? 구십오 퍼센트가 다 나는 마귀에서 온다고 봐요. 마귀에게서. 예? 마귀에게서. 물론 저기 뭐야 그 신 음식, 쉬어 빠진 음식 먹고 어때요? 식중독 걸리는 것은 당연한 거죠.
나 생전 식중독 안 걸렸어.
근데 식, 그 쉬어 빠진 거 먹고도 식중독 안 걸린 사람 있어요. 티비에 한번 나왔어요. 그 사람은 맨 썩은 것만 먹어. 썩은 것만 먹어도 어때요? 건강해. 그런 사람은 특별하게 있는 경우지만 우리가 신 음식, 썩은 음식 먹고 어때요? 어? 탈나지 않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거 빼놓고는 내가 봤을 때는 다 영적인 문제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요. 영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예요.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 나의 영과 혼과 육체를 보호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 나는 그 하나님께 피하나이다. 나는 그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분, 그분이 나를 붙잡아 주시오. 오 주님, 그분이 나를 붙잡아 주시오. 내가 여호와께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니. 나의 주인이라는 거요. 나의 주인이요. 주님을 떠나서는 어디에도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와, 또 행복이 또 누구 거래요? 주님 거래. 주님 거, 주님 거. 행복하고 싶어요? 아멘. 우리 권사님 행복하시죠?
아멘.
예, 이제 병원 그만 가요. <laughs> 행복이다. 행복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안에 행복이 있네요. 그 행복도 주님 안에 있네요. 지금 그 이야기요. 내가 주님께로 피했더니 내한테 뭐가 들어와 버렸어? 행복의 바이러스가 들어와 버렸어. 행복이 들어와 버렸어. 행복. 주님 안에 뭐가 있다고요? 행복이 있대. 기쁨이 있대. 주님 안에 안식이 있대. 주님 안에 해결책이 있대요. 주님 안에 미래가 있대요. 주님 안에 소망이 있대요. 주님 안에 희망이 있대요. 할렐루야. 주님 안에 외로움을 쫓아낼 수 있는 기쁨이 있답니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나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당신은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인을 떠나서는 어디에서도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이게 내 주인에게서 붙어있는 것이 나의 뭐라고요? 내 마음의 행복이라, 행복. 내 주인과 하나 된 것이 행복이라는 거예요. 행복. 그 행복이 저와 여러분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행복으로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나의 행복자시라. 네, 우리 최, 최윤식 집사님 그래 항상 나는 행복해요. 나는 행복해요. 그래.